무학대사는 고달원사에서 하룻밤을 유하고 다시 남쪽으로 발길을 돌려 경상도 양산 땅에 있는 원효암에 닿았습니다. 천성산 원효암은 그 옛날 동일신라시대의 원효대사께서 당나라 스님 1000여 명에게 화엄경을 설해서 그 모두를 성인이 되게 했다는 전설을 간직하고 있는 곳이며, 고달원사 또한 원효 스님께서 창건하신 절이올시다. 그러니까 30여 년 전 해근 나옹화상께서 11년 만에 중국에서 돌아와 이곳 천성산 원효암에 머물러 계셨을 적 일입니다. 무학스님은 스승께서 마침내 귀국하셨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이곳 원효암으로 스승을 찾아뵌 적이 있었습지요. 그러자 선사께서는 무학스님을 다정하게 부르시더니만은,
무학스님, 반갑구려. 우리가 중원에서 서로 헤어진 지가 얼마만이오?
재작년 가을에 소승이 앞서 돌아왔으니까 겨우 2년 남짓 됩니다, 큰 스님.
그렇게밖에 안 됐나? <laughs> 그런데도 내 생각은 10년쯤이나 오랜 세월이 격해 있었던 것 같구려. 내가 무학스님을 무척 만나보고 싶었던 모양이지요.
과람하신 말씀입니다.
그렇지가 않아요. 내 마음속의 진실이라니.
송구스럽습니다, 큰 스님.
<laughs> 그래, 그동안 좋은 일 많이 하셨습니까? 상구보리 하화중생 말씀이야. 나라를 걱정하고 중생을 제도하고.
무슨 외람된 말씀을. 아직도 그저 열심히 공부 중인가 합니다. 그래서 어느 산속으로 들어가서 토굴이나 파고 한 10년쯤 참선 정진할 생각입니다.
관세음보살, 그래요. 그가 또한 훌륭하신 생각. <laughs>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무학, 그대와 나는 한 집안 식구, 곧 일가입니다.
그때 그 말씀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큰 스님, 다만 소승이 그 뜻에 미치지 못하는 것이 언제나 부끄럽고 한스러울 뿐.
무학 스님,
예, 말씀하소서.
자, 이것을 받아요.
예? 이건 스승님이 지니고 계신 불자가 아니오니까.
그래요, 말씀하신 대로.
젊은 무학 스님은 천만 뜻밖의 깜짝 놀랬던 것입니다. 스승께서 제자에게 불자를 주시는 것은 당신의 불법을 전하시겠다는 깊으신 뜻이 아닌가.
아니옵니다, 큰 스님. 불자를 거두어 주십시오. 소승은 다만 수행승일 따름입니다. 소승이 어찌 따라오리까? 소승은 그런 큰 그릇이 못 되옵니다.
무슨 말씀을 내가 잘 알고도 남습니다. 내 의발까지 함께 드리는 것이 법도이나 아직은 세월이 많이 남아있는지라 우선 나의 작은 뜻과 징표로 이렇게 드리는 것입니다. 부디 사양치 마시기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무학대사는 30여 년 전의 그날 일을 돌이켜보고 만감이 서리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내가 지금 앉아있는 이 절방에서 아니던가. 스승께서는 아랫목에서 나는 윗목에, 그리고도 세월이 또 흘러서 선사께서 열반하신 지도 어느새 16년, 그럭저럭 40여 년 성상이 바람같이 흘러갔건만 그 사이에 불초 나 무학이가 발원했던 일은 무엇이며 또한 성취해 놓은 곳은 무엇 무엇인가.
그대 주머니 속에 또 하나 별천지 있음을 내가 믿는 바이니 동서간에 마음대로 사면의 법을 쓰시오. 어떤 이가 그대에게 참선하는 뜻 묻거든 그놈의 면상을 후려치고 다시는 말도 꺼내지 못하게 하오.
스님, 찬물 끓어 싸웁니다.
그래요. 갖고 들어와요.
예. 이 절방이 바로 나옹 선사님께서 불자를 건네주셨던 곳입니까?
글쎄 그렇다니 왜 묻고 또 묻고 그래요?
<laughs> 무학 스님의 살아있는 역사를 대하는 것 같아서요. <laughs>
허나 아무 흔적도 자취도 볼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무상인 게입니다.
하지만 마음의 눈으로는 보고 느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옳거니.
그러니까 인걸은 간데 없고 산천만 남았으니 안 그렇습니까, 스님?
관세음보살.
그리고 여기 원효암 전설이 참말입니까?
전설은 전설이죠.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고, 믿고 보면 참이요 아니 믿으면 거짓말이고.
당나라 스님네가 천여 명이나 우리나라 이곳에 몰려와서 원효 대사님의 화엄학 설법을 듣고 모두 깨우쳤다는 얘기 말씀입니다.
원주 스님은 그걸 믿습니까?
못 믿을 것도 없지 않습니까?
나도 그렇습니다.
근데 의심나지 않습니까? 거짓 같기도 하고 과장 같기도 하고요.
나도 그래요. 거짓말 같기도 하고.
아이, 스님께서는 왜 제 말만 따라 하십니까?
나도 원주 스님 생각과 똑같으니까 믿을 수도 없고 아니 믿을 수도 없고,
아니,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큰 스님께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나도 그래요. 믿으면 진실이요 못 믿으면 거짓이고. <laughs> 본래 원효대사 중심 사상은 화엄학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어른은 스스로 파괴해서 요석공주와 사이에 아들 설총을 낳으시고 이름을 소성거사로 바꾼 뒤에는 노래와 춤으로 전국 각지를 떠돌면서 대중들에게 부처님을 알리고 염불을 가르치셨어요. 당신 스스로 무애가를 지어서 부르고 손에 들고 계신 표주박에도 화엄경 구절을 써놓고 말씀이에요.
일체무애인 일도 출생사라. 그 어느 것에도 걸림이 없는 사람은 단박에 죽고 사는 것을 벗어나느니라. <laughs> 그러니까 그 어른께서는 그 시절 왕실 중심의 귀족 불교를 서민 중생을 위한 대중불교로 바꾸신 게야. 원주스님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예, 짐작이 갑니다, 스님. 그러니까 종교가 귀족화되면 타락하고 또 부패하기 마련이지요. 안 그렇습니까, 스님? 오늘날 지금같이요.
관세음보살, 우리 원주 스님께서도 잘 아시는구만.
송구스럽습니다, 스님.
그렇고 말고 우리 원주 스님이 천만 번 옳으신 말씀.
무학대사와 원주는 서로 마음을 터놓고 걸림없이 크게 웃었습니다.
원주 스님, 이제 우리 어디로 가볼까요? 오늘까지 나옹 선사님 자취를 따라왔으니.
큰 스님 뜻대로 하시지요. 소승이야 죽을 둥 살 둥 스님 뒤만 따르겠습니다. 언제까지나 소승을 버리지 않으신다면은요.
관세음보살, 고마우신 말씀. <laughs>